야, 퍼레라.
네.
한번 해봐. 다시 한번 해봐.
저기 계신다.
그게 아니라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 계속 얘기하잖아.
오늘 이병헌 시퍼렐이시네?
원래대로 더 해피하게 해봐봐.
Because I'm happy, clap along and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Because I'm happy,
아, 진짜. 야, 안 기쁘잖아. 너 진짜 헛바람 들어가. 야, 너 지금, 너 헛바람 들어갔어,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 진짜 속상하다, 속상해, 나 진짜로.
기분이 많이 안 좋으셔.
왜 이렇게 안 좋으신 거예요?
제가 뭐 변했다고 약간.
네. 근데 변하시긴 했잖아요.
그죠. 근데 시퍼렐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다시 시퍼렐로 가신 거예요?
네.
우리가 제이 블랙리스트를 했잖아요. 근데 얘가 완전 몸친 거야. 그러니까 춤이 안 되니까 제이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그냥 블랙리스트 제명돼 버린다고, 이게. 그래서 내가 제이 핑크까지 해보라 그랬어. 제이 핑크는 또 본인이 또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예. 아, 근데 이병헌님은 왜 다시 그 육달수 좀 인기 많았었는데.
나한테만 뭐라 그래?
힘들어가지고.
뭐가?
그냥 멋있는 거 하고 싶어서 그런.
멋있는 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막 육달수씨를 하려고 그랬는데 표현이 잘 안 돼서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엄마. 그 내가 어떡하라는 거야. 내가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그게 안 되는데 어떡해. 야, 이 새끼야! 내가 열심히 하는데 그게 잘 안 된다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약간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인데, 오늘 그래서 모창 선배님 한번 만나기로 해가지고.
아, 모창 선배님이요?
모창 선배님 계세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 일본에서 아예 한국으로 오셔가지고 여기서 한번 얘기 좀 하자 그래서 본인 아는데 지금 가자고 한 거예요.
오. 아, 진짜요?
Sunshine, she's here, you can take a break.
잘하시네.
Because I'm happy, clap along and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안 기뻐, 안 기뻐, 안 기뻐.
Because I'm happy, clap along and if you feel
기뻐진다. 기뻐진다. 되잖아, 씨야. 기뻐지잖아. 버려라.
아,
야, 야, 버려라. 야, 야, 기뻐지잖아.
돌아왔습니다, 저.
아니, 기뻐지네, 확실히.
감사합니다.
어?
Thank you.
완전 기쁘잖아.
Clap along and if you feel like
그렇지. 돌아, 돌아. 기쁘잖아. 기뻐, 기뻐.
because I'm
아, 기쁘다, 야. 이따 선배님 오면 선배님 기쁘게 해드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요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아.
예.
오실 시간이 됐는데?
하, 금방 와서.
마초맨, 마초맨, 마초맨.
뭐야?
아이고, 오십니까.
아, 오랜만이야 진짜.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이거.
아유, 진짜 아시고.
안녕하세요. 섹시 야마도라 추성훈입니다.
Mr. Chu. Nice to meet you, Mr. Chu.
아, 우리 추성훈 선배님이세요.
아, 추성훈, 아.
예, 추성훈 모창 코스프레. 예.
일단 이거 하이바를 좀 먹고,
예, 예. 오늘 저희 보려고 일본에서 오신 거예요, 지금. 옷 보세요, 옷 지금.
이거 다 제가 직접 하고 있는 브랜드 이거 다 있어요. 예, 진짜고.
와.
와, 와.
진짜요. 가방 루비똥 이거.
와, 가방도.
액세서리부터 벌써 틀린 거예요, 우리랑.
아저씨 무시하지 마.
<laughs>
어,
아, 진짜. 나는.
어, 진짜 똑같다.
원래 예전에는 격투기 하다가 요즘에는 이제 귀여운 유튜버로, 막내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어요.
아,
섹시 야마.
이거 뭐 근육 보세요.
아, 50대라도 운동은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와, 진짜, 와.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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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와, 한번 맞아봐도 돼요? 성훈 선배님.
아, 만져봐.
와, 막 배도 한번 막 때려봐도 돼요, 이거?
아, 때리는 건 아프지.
때리는 건 안 되죠.
나도 만든 건 아파. 마초맨.
<laughs> 이렇게 BGM을 직접 깔고.
아,
여기 머리카락 조심하세요. 이거 머리카락.
아, 이거 털이야, 털.
아, 털이야. 와, 털이에요. 털.
가슴에 털이 나서 털 뽑지 마, 이 씨펄놈아.
<laughs> 아, 시퍼래.
Sorry, sorry.
확실히, 이거, 남자 느낌이 물씬 나신다니까.
테토남. 예. 그랬지 완전.
기쁘게 한번 해드리자.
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Sunshine, she's here, you can drink your break.
마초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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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마초맨, 마초맨.
Because I'm happy, clap along, and if you feel like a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너 뭐야, 씨팔 놈이야, 채번개야. 마초맨, 마초맨, 마초맨.
야, 너 공격해. <laughs> 안 된다. 성훈 선배님 안 된다. 순간 공격하니까 성훈 선배님도 순간 당황하시잖아.
와, 이거, 와.
왜냐면 우리는 격투기를 할 때 다 룰이 있는데 룰이 없이 그냥 달라들어 버리니까.
예.
갑자기 들어가잖아. 공격.
마초맨. 야,
선배님, 여기 오늘 여기가 맛집인 거죠?
여기가 내가 진짜로 50년 전부터 온 50년 단골집인데
아,
와, 다르시잖아, 확실히.
진짜로 와시가 있어. 야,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숨이 찬다, 야. 아, 여기가 내가 진짜로 오래 오는 맛집이고 진짜 유명한 데야.
오, 진짜 좋다.
어떤 거 시퍼럴 놈은 뭐 좋아해?
슈퍼렐 롬이 아니라 슈퍼렐.
아, 퍼레리.
예, 퍼렐, 슈퍼렐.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마초맨.
That's okay. That's okay, senpai.
일단은 시켜보자고. 뭐 먹고 싶어?
저희 뭐 메뉴 한번 골라봐야 될 것 같은데 일본어 메뉴로 한번 선배님이.
한국어로 봐.
아니, 일본어.
아니야, 너 왜 바꿔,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아니, 이거는 일본어로 하시는 게 왜냐면 우리 선배님이 이 정도까지 코스프레 한다는 거 알려드려야 돼.
그쵸, 그쵸.
이제 한번 눌러주라, 일본어.
아니, 누르지 말고.
일본어로 니혼고.
시펄로마.
아니, 슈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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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레,
시펄로마.
그냥 이걸 하시네.
슈퍼레.
저거 아까 그거 눌러봐, 한국말.
한국말이요?
여기 한국이잖아. 왜 일본어를 쓰고 그래?
어,
그건 또 맞는 말이기도 하다.
그리고 너네 먹고 싶은 거 시켜야 한국말로 시킬 거 아니야. 너네 이거 알 수 있어, 이거? 나는 다 알아. 나는 다 알아, 이거. 어? 예, 봐봐. 여기 남아비로.
아니, 그 한국말인데.
코카콜라.
아니,
영어로 쓰면.
다라 이게 하이볼로 있고.
이거 하이볼 맞아요?
하이보루?
어, 아니.
하이볼 맞는 것 같은데?
꽃이 띄워져 있진 않지 않나?
너네 여기 안 와봤잖아. 안 와봤잖아, 너네.
안 와봤어. 아, 그러면 선배님 맞을 거야. 선배님 맞아.
완료.
알겠어.
감사합니다. 아까 우리 그 한상 차림 시킨 거 맞죠?
안 시킨 거 아니에요?
너 일본 말인데 어떻게 알아?
너 어떻게 알아?
또 퍼렐 윌리엄스가 일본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아, 미쳤다, 너, 야. 야, 퍼렐 윌리엄스가 일본 날짜 정확히 며칠?
13년 12월 7일.
몇 시?
아마 그게 비행기 한 1시간 반 연착돼가지고 오후 4시 반.
퍼렐 윌리엄스 한국 방한 시기.
2021년 7월 8일 정도.
7월 8일 정도.
예.
몇 박 묵고 가시지?
그때 아마 시그니엘에서 4박 5일?
응? 하루 반값 얼마?
하루 반값 한, 근데 이 팝스타 DC 들어가가지고 870만 원 정도.
팝스타 DC요?
예.
그게 다 되는 거거든.
예. 거기에 있거든요, 또 그 세계에서는.
그런 것까지 아세요?
예.
퍼렐 이 정도까지입니다. 선배. 선배 혹시 추성훈 하루 운동 시간 아세요?
하루 러닝 10.2km.
10.2km.
칼로리 소모량 566칼로리.
와, 진짜.
다 물어봐. 난 다 알고 있어. 왜? 나니까.
저희 물도 조금 주세요.
와, oh my.
와, 와, 표현도 완전 다르시다, 진짜.
진짜 맛이가 있어. 진짜 맛이가 있어.
이게 완전 똑같으시잖아, 이게 패러디가. 이러니까 존경을 안 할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저거 혹시 그럼 저거는 주전자는 여기다 물 넣어야 되잖아요, 이거.
주전자 줄까? 야.
오, 또, 오, 와, 역시 마초맨.
와, 이거.
근육 보세요.
야, 이거.
미쳤다.
와.
야, 이거.
자세 나오잖아요.
나 안 되겠다. 나 오늘 밥 먹기 전에 3대 5천 한번 지고 해야겠다.
와, 이게 3대, 오늘 3대 치신다, 진짜.
와, 미쳤다.
와, 우와, 복근. 가슴 근육 봐봐. 근데 여기가 상대적으로 여기가 좀 얇은 편이신 것 같아요, 여기가. 팔 쪽이.
내가 여기가 세버리면 사람들 죽어.
응. 아, 여기까지 써버리는 거구나.
딱 여기서 끊어버리는 거야, 근육을.
어깨까지만 딱 하시는 거구나.
분할로 하시는구나.
너 같은 놈들은 진짜 죽어, 10%가.
진짜로. 너 진짜 조심해라. 조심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와, 그럼 추성훈처럼 드시나?
진짜 맛이 있겠다.
어.
미쳤다. 와.
지금 코스프레 하고 계신 거예요, 이거.
아, 이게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와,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아.
퍼포먼스.
퍼포먼스 계속 하시잖아요. 와. 우와.
우와.
와, 진짜 잘 드신다.
와, 뭐야.
와, 이거 대박 나겠다, 이거.
우와.
와, 미쳤다.
어이구야. 추성훈 씨가 실제로 먹을 때 정신이 없을 정도로 맛있게 드시잖아요. 그거 지금 코스프레 하는 거야. 와, 이거 다 주워 드시는 거야. 저희 다 연습해요. 저도 사실 이거 왼손 젓가락질 아시죠? 내부자들. 그것 때문에 나도 왼손으로 먹어요, 그냥.
원래 오른손잡이시죠?
원래 오른손잡이인데. 연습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너는 아직 그거밖에 안 되는 거야.
뭐가 문제예요, 이게?
너 이병헌 씨가 숟가락으로 처먹는 거 봤어? 맨날 젓가락으로 먹잖아.
오.
너는 아직 멀었어.
나 솔직히 이거 빈틈 놓치실 줄 알았거든요? 잡아내신다, 이거. 원래는 이렇게 드세요, 라면을.
내가 도쿄에서 이렇게 가르쳤어.
죄송합니다.
팝.
우리는 퍼포먼스를 계속 해줘야 돼. 응.
야, 봐봐. 계속 드시잖아. 이게 다 훈련시켜 주시는 거예요.
주연이 이런 데서 훈련을 해요. 그때그때 바로바로.
진짜 맛있게 드시잖아.
이렇게까지 다 똑같이 하시는데 혹시 그 추성훈님이 라디오스타에서 용트름한 거 그것도 혹시 한번 따라 하실 수 있나요?
야, 나용석 PD님 진짜로 코스프레 똑같이 하시네.
다 벗겨 먹으시려고 하네. 아.
추성훈 선배님은 그거 훈련을 해가지고 아예 진짜로 트름을 안 하세요. 노래 끝까지 하세요, 한 곡을.
아, 진짜요?
네.
그거는 오히려 원조를 이겨버렸어요. 지금 또 드신다. 물 드시는 거 봐.
와, 정말.
진짜 완벽한.
저는 용터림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보여드려요?
와, 네.
한번 보여주시죠, 뭐.
와.
얼음을 안 넣고 드셔야 탄산이 더 세죠. 혹시 얼음 넣으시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시죠?
얼음 제가 빼요.
얼음 빼라, 그거는. 선배님한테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이야, 그거는.
실내, 실내.
저 시퍼런 새끼가.
시퍼래, 시퍼래.
맞점맨.
와, 진짜 맞춰야 맞추면 진짜.
아, 맞췄네.
오, 가신다.
간다, 간다.
가신다.
우와. 이거 그냥 먹기도 힘든 건데. 됐다, 됐다. 여기서 바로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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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걱 들고 노래 가세요.
Let's go, let's go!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나, 마.
우와. 박수 한번 주세요.
이 속트름 하신 거 아니었어요? 방금?
예.
진짜.
뭐라고요?
냄새가.
아우, 냄새가.
냄새가.
아우, 냄새가 이거.
한우트름.
무슨. 근데도 진짜 오래 참는 거 아니에요?
아, 말도 안 되죠.
나는 뭐 이렇게 바로 끝까지 노래할 수도 있고.
나 진짜 이거는 우리가 배우자.
그 혹시 추성훈 씨가 보기에 이병헌님이랑 시퍼렐님이 일본 진출이 가능할까요?
저 시펄롬 같은 경우에는
시퍼렐, 시퍼렐.
아, 시퍼렐놈은
아니, 놈이 아니라 시퍼렐.
아, 시퍼렐은 일본 사람들이 퍼렐 윌리엄스를 잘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근데 진짜로 말씀하신 대로 시퍼렐이 약간 좀 임팩트가 조금 부족할 수 있거든요, 일본에서.
일본에서.
그래서 같이 해볼 코스프레가 조금 더 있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누가 있을까요, 이게?
얘 그거 하면 일본에서 잘 먹히겠다.
어떤 거?
어떤 거?
시미켄.
시미켄이요?
심실.
시미켄. 너 시미켄 닮았어. 내가 아까 봤어.
시미켄이요?
너.
배우? 배우 그 AV 배우 시미켄?
맞아. adult 배우 시미켄 이렇게 하면 되잖아 너.
시미케, 시미케. 야, 한번 봐봐봐. 얼굴 한번 봐봐요. 피디님 어때요? 약간 느낌이.
웃는 게 좀.
웃어봐. 이빨이 더 크게 보여지.
이래 더.
그렇게 하고 눈을 크게 떠봐.
응. 웃어.
아, 있잖아.
오, 야, 있다, 있다. 야.
안녕하세요, 시미켄입니다. 올챙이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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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고자이마. 오, 그만! 그만!
야, 너 진짜.
잘한다.
야메테 야메테 야메테.
야, 너 아내 얼굴이다, 너 진짜. 야, 근데 너 훌륭은 하냐?
저 훌륭하죠?
너 훌륭해, 그거?
네.
훌륭은 해?
네.
그러면 시미켄 이제 하시나요?
어? 어? 올챙이들 안녕하세요, 시미켄입니다.
아, 시미켄
아, 시미켄입니다.
식사 맛있게 어느 정도 해도 해려고 내가 근데 고양이 가서 내가 돼요.
아, 시미켄.
아, 누가 가서
아, 오, そうですか.
아, 맞죠, 맨.
맞죠? 아키야마상, そうですか. いただきます.
야, 너무 들뜨지 마, 너, 엄마. 야, 너 갑자기 왜 시미켄 얘기 나오니까 이렇게 들떠.
죄송합니다.
잠깐 띄워줬다고 너 지금 너무 그렇게 들뜨지 말아라. 아직 데뷔한 거 아니다.
추성훈님은 오늘 후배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촬영했는데 어떠셨어요?
너무 즐겁고 앞으로 우리 시퍼렐 그리고 이병헌이 항상 어디서든 모창 코스프레하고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모창으로 모창 사랑으로 지켜봐 주세요. 맞죠, 맨.
진짜 박수 한번 쳐.
관심과 사랑도.